유성구청소년수련관 전시회 세상을 바꾸는 작은 손짓에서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따뜻한 기술인 적정기술 메이커 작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1회차 전시회는 11월부터 진행된 친환경 메이커 교실과 사회문제 해결 메이커 교실의 결과물 5점 외 총 8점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전시명인 세상을 바꾸는 작은 손짓은 대단한 기술이 아닌 작은 손짓일지라도 이러한 메이킹 활동들을 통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작품은 대나무와 페트병을 이용한 대나무 손전등입니다. 전기가 부족한 지역에서 태양광 패널만을 이용해서 LED로 손전등처럼 쓸 수 있게 만드는 작품입니다. 당간지주 벽부등은 전북 부안의 주민들과 리빙 랩 프로젝트로 만들어진 작품인데요. 이 지역의 상징물이라고 할 수 있는 당간지주를 모티브로 삼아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PVC 파이프와 텀블러를 활용해 만들었습니다. 화재 경보기가 없는 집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. 불꽃 감지 센서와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만든 간단한 화재 경보기인데요. 불꽃 대신 플래시로 시연해 보겠습니다. 손 씻을 때 30초를 지켜야 된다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지요? 하지만 지키기는 쉽지 않습니다. 이 손 씻기 타이머를 이용하면 손을 위에 갖다 대기만 해도 30초 카운트를 시작합니다. 이렇게 깨끗한 손 씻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아두이노를 활용해 만든 작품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 잘 지켜지고 있나요? 앞과 옆에서 다가오는 사람은 내가 알아서 피할 수 있지만 과연 뒤에서 오는 사람은 어떻게 알아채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수 있을까요? 이 모자를 쓰면 뒤에서 일정 거리 안에 사람이 다가올 때 소리를 내주게 됩니다. 한때 코로나로 인해서 비접촉식 체온계 대란이 일어났었는데요. 이제는 체온계도 내 손으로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이소에서 파는 저렴한 칫솔 케이스로 만든 비접촉식 체온계입니다.
손소독제 사용할 때 펌프 부분 찝찝하지 않으셨어요? 센서가 손을 인식해서 모터에 달린 낚싯줄이 대신 펌프를 눌러줍니다. 이 아래쪽에 보이는 케이스는 무한상상실에 있는 레이저 커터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. 대표적인 친환경 발전 방법 중 하나인 소수력 발전기인데요. 학생들이 직접 3D 프린터된 프로펠러와 모터, 그리고 배터리 등 다양한 전자부품을 이용해서 소수력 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. 계곡처럼 물살이 빠른 곳에 놓게 되면 이렇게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플라스틱 컵 안에 있는 배터리가 충전되고요. 전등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